아, 여기 노래 잘 안 보인다. 죄송해요, 빨간 불을. 이 귀여운 불을 찍고 싶은데.
눌러보면요. 자, 이런 식으로 지금 불이 붙었네요. 와, 이거 멋있다. 그러니까 지금 정글 같은 경우는 불이기 때문에 이렇게 불 속성이 붙은 검에 뭐 불 관련 마법을 들고 오면은 좀 더 수월하게 던전을 클리어할 수 있다.
맛이 어때? 싱거우면 말해. 엄마가 간장 발라줄게.
자, 그 다음에 제가 한 가지 더 강해지려고 하는데 이쪽으로 가면은 제작이 있었잖아요.
싱거워? 아니?
제가 지금 다이아몬드 효율적으로 얻을 수가 있는데 이게 체력을 많이 올려주기 때문에 열심히 정글을 돌아서 무조건 만들어줘야 돼요. 지금 보면은 이거 세 개를 착용을 했을 때 체력이 지금 삼백팔십이거든요. 자, 지금 체력 보이시죠?
맛이 어때요?
체력이 삼백팔십에서 사백십구까지 올라갔어요. 어. 저는 싹 다 무시하고 보스부터 칠게요. 사십 초. 와, 잠깐만. 자꾸 이거 뛰어버리네? 아, 이거 못 깨는 거 아니냐? 아, 아쉽다. 자, 아까보단 빨리 왔고 시간은 사 분 정도 남았어요. 그리고 제가 지금 방어 레벨도 조금 올려가지고 수월할 줄 알았는데 제발! 네, 이 왕자 네, 여기서 얻으시면 됩니다.
지금 차 속인데 보이나? 입김이 <laughs> 너무 추워서 입김이 나요. 오, 진짜 개춥다. 빨리 출근해야지. 새로 생긴 김밥집에서 김밥 하나가 사천팔백 원인 거예요. 무겁긴 하네. 그래도 사천팔백 원이면 너무 비싸지 않나? 김밥이 한 줄에 오천 원이면은? 아, 뭔가 실하긴 한데 그래도 맛있네. <laughs> 저는 이렇게 아껴 먹을 거예요. 저녁에. 어?
엄마,
뭔 날인데?
엄마, 아빠, 다 말해줬어.
응? 응? 뭔데?
결땡땡.
결혼기념일?
아!
지났어.
아이, 결 우리 그 혼인신고 한 날 결혼기념일 하기로 했어. 그래서 내가 그래서 자기한테 일부러 물어보는.
지났는데?
아니야, 우리 혼인신고 한 날.
자기 카톡에 떠, 날짜.
그거 그건 그거고. 우리 혼인신고 한 날이 이십이 일이야.
우와, 오랜만에 꽃을 받아본다. <laughs> 우와.
내 결혼이 언제인지 몰라.
그래서 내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끝.
잠깐만. 물음표?
어, 어디가? 밥 먹다가 자꾸 맘만 먹어야지.
아니 그게 아니라
끄고 왔어?
어?
끄고 왔어?
아니 그게 아니라 저 사람이
응.
이게 나보고 보고 뭐라고 하길래 그래서 밥 먹고 그거라고 했는데.
응. 응, 밥 먹고 온다 했어?
응.
잘했어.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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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저거는 어디가?
그래가지고 기다리면서 갔어요.
형아 모으고 있는 거 봐. 어, 못 맞다. 지금 해. <laughs> 어, 잘 피한다.
이거 너 던져질 수 있냐? <laughs> 피구하냐?
아!
어, 세게 맞았어. 야, 저리 가.
일본 잘하는 거 같은데? 뭐야, 우리 아들 왜 이렇게 잘해 오늘?
그러니까. 우와!
야, 아니 왜 이렇게 잘해 오늘?
없는데? 기다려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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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가?
기분이 활짝 열려요. 기분이 활짝 열리는 게 뭐예요?
응? 기분이 엄청나게 좋아져요.
요새 오늘 뭐 받았지? 산타 할아버지한테?
닌텐도 소닉이랑
음.
그리고 로벅스요.
아. 좋아요?
네.
<laughs> 얼마큼 좋아요?
만큼.
<laughs> 잠옷 너무 작아. <laughs> 메리 크리스마스 아들.
메리 크리스마스. 봐봐.
응.
아빠한테 던져봐. 일로.
오케이.
<laughs>
와, 진짜 멍멍이랑 똑같이 굴렀네, 굴러.
야, 뭐해. 안 차가워, 아들?
응.
그래, 굴러라. 이제 굴러보자. 저기 밑에 가서.
얘를.
아, 뭐해.
이제는
요새 안 차가워?
응.
젊음이란 좋구만.
나는 멍멍이다.
아, 진짜 아들아.
아.
이거, 이거 진짜 타고 싶다. 아, 이거 진짜 타고 싶다. 자기야, 나도 타고 싶다, 이거. 우리 대리하고 비닐포대 하나만 갖고 와도 되겠다, 야, 아들아. 떼굴떼굴 굴러봐.
땡글땡글 굴러봐.
옆으로 굴러야지 어디로 구르는 거? <laughs> 왜 저래요?
훈련 아니야, 야, 아들아? 밑으로 굴러야지,
간다.
어.
그러니까.
<laughs> 아니 진짜. 유성아 어디가? 안돼! 유성아! 유성아 안돼!
뚝배기.
아 뭐야?
고드래곤.
우리 아들 엘리멘탈이야, 자기야.
그거 같은데 엄마는 겨울왕국에 나오는 그 불 내는 걔, 아- 걔 있잖아.
어, 걔랑, 어, 걔랑 맞는 거야, 근데.
정령. 오, 잘했다.
이거 뭐지? 이게 머리에 있는 불이 이렇게 연기고 이게 불이야.
아, 너무 귀여워. 어.
사진 찍었잖아.
호이.
뿌이.
사진을 잘 만든데? 딱 가운데 만들었어.
그지?
어.
거북이 예술이지?
대가리 뚝 하고 떨어질 것 같아.
<laughs> 어, 그거, 그거 올라가는 거야. 떨어, 그게 포인트야.
<laughs>
입체감이 그게. 뭐야, 일 대 일이 아니야?
어, 이제 해봤어.
아, 진짜?
어.
일 대 일은 힘들지. 사 대 사 하지. 어려울 것 같은데, 일 대 일은?
감자 맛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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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자식아. 할아버지 힘들어요.
음. 벽제갈비, 양곰탕, 달래장, 엘에이갈비, 아까 한 반찬, 아까 한 반찬,
아빠, 아까 쓰레기통에 지우개 엄청 많이 있는 거 봤는데?
저 시래기밥,
유생이.
유상이.
까지.
나 있어?
응.
먹지 않아.
그럴 수 있겠다. 엄마가 여기에 살코기만 이렇게 발라놨잖아. 몰랐어?
응.
음, 달래장 맛있어.
우리 밥 먹고 뭐 할까? 엄마 봐?
데이트하자.
뭐라고?
회차 좀 꺼내줄 수 있어요?
아, 뭐라 그랬어?
응?
뭐라 그랬냐고.
아? 영화 보자고.
고마워요. 는요? 엄마가 일단
안 먹어. 제발.
그래도 하나쯤 갖다 주는 거지. 엄마가 열심히 했으니까.
아, 내가 이거는 버릴게.
이건 또 뭐야?
미역.
응?
이거 맞아?
응, 미역줄기.
아, 내가 이거, 이거, 이거 버릴게.
응?
응, 미역줄기. 이거 엄마 제일 좋아하는 반찬. 음, 꼬들꼬들.
내가 방금 정말 미안한데?
별로야?
응. 내 취향은 아니야. 근데 맛있긴 하네.
음.
내가 두부도 같이 넣었나 봐요.
응, 국수랑 두부 넣었더니 싱거워졌어.